경기가 되겠습니다. 일 회전 시작했습니다. 전북도청 김경렬 지도자가 주심을 맡았습니다. 아, 멋집니다. 멋지게 정면 태클 이 점을 성공하고 있는 강원체중의 정준호 선수 이 대 영이죠. 자, 끝까지 방어를 하고 있는 올리원의 레슬링의 주성호 선수. 앞목을 끌어당기고 있는 주성호, 여의치가 않죠.
A매트 자유형 육십이 킬로그램 대체종 강승호,
일 회전 시작하자마자 멋지게 정면 태클로서 이 점을 획득해서 앞서가고 있는 정준호 선수.
강원체종 이서율 출전.
자, 이번에는 주성호 선수가 인사이드 태클, 머리가 안쪽으로 들어갔죠. 하체 감아돌리기, 하체 감아돌리기를 공격하고 있는 홍코너 정준호. 아직까지 점수가 안 났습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주성호 선수 이 대 이가 됐죠.
일, 이 선수는 진행석에 오셔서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용호 상박입니다. 어린 용들과 어린 호랑이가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멋지죠. 이 대 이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올리원의 올리원 레슬링팀의 주성호 선수. 아직도 일 회전이 삼십삼 초가 남았죠. 앞목을 끌어당기고 있는 정준호, 앞목 감아돌리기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점수까지는 미치지 못했죠. 자, 저때는 내가 아랫배로 넣고 상대를 돌려야만 돌아가죠. 그냥 돌려서는 안 돌아갑니다. 지금은 결승전 아닙니까? 결승전은 상대도 그만큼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선전에는 약한 선수가 있을 때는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선수는 아침 열 시부터 경기를 해서 결승전까지 왔기 때문에 두 선수가 그래도 이 체급에서는 가장 강한 선수들 아닙니까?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 회전은 사이좋게 두 선수가 이 대 이로 동점으로 끝냈습니다. 그렇지만 이 회전에서는 사이가 좋으면 안 되겠죠. 누가 나가든 내가 앞서야 십오 세 이하 국가대표 선수로 선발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냉정하지만은 내가 앞서가야 되겠다, 이런 자신감으로 경기를 해야 일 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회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두 시 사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 이 선수는 아침 열 시부터 경기를 해서 결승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 정말로 훌륭한 선수들입니다. 여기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도 되겠습니다. 인사이드 태클을 들어가고 있는 정준호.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지금도 멋지게 인사이드 태클을 성공해서 사 대 이로 앞서가고 있는 정준호죠. 옆굴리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옆굴리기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대 이 또 다시 앞서가고 있는 강원 체중의 정준호 선수의 멋진 태클이었습니다. 안개 속을 걸어가고 있는 두 선수, 누가 과연 우승을 할 것인가? 누가 돌아갈 때 정말로 기분 좋게 집으로 갈 것인가? 사 대 이, 아직도 많은 시간이 남았죠. 이번에는 주성호 선수가 태클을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만 스위치를 잘하고 있는 정준호 선수. 자, 하체 감아돌리기 공격을 해보고 있는 정준호. 여러분들 점수가 사 대 사 동점일 때 큰 점수가 우선입니다. 큰 점수가 두 선수가 똑같지 않습니까? 이때는 후취점이 승자가 되는 것이죠. 역전에 역전, 재역전에 또 재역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 정말로 안개속을 걸어가고 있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직도 삼십이 초 알 수 없는 경기죠. 누가 먼저 안개속을 헤쳐나와서 금빛 찬란한 일 위를 할 것인가? 저도 손에 땀이 나고 있습니다. 저도 내가 중계를 많이 하고 있지만 이 두 선수는 누가 일 위를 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사 대 사 마수 중에 마수, 정말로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레슬링입니다. 이게 레슬링의 자유형 경기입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선수 다 성패를 떠나서 정말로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죠. 다시 붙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 시간이 어떤 선수한테 웃음을 줄 것인가? 아, 지금 또다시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올리원 레슬링의 주성우.
아, 지금 심판 점수가 인정이 안 됐네요. 사 대 사로 인정이 안 됐습니다. 안목 감아 돌리기 성공을 하고 있는 정준호 선수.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대 이, 육 대 육을 주더라도 정준호 선수가 승자가 됐죠. 자, 앞에 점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줘도 괜찮습니다. 육 대 육이 되더라도 정준호 선수가 후취점으로 승자가 되고, 육 대 사가 되더라도 정준호 선수가 승자가 됐죠. 자, 숨막히는 대결은 끝났습니다. 지금 박명석 감독관께서 앞에 점수가 이 점이냐 이 점 아니냐 보고 있죠. 그렇습니다. 어린 선수들한테 정말로 실력으로 내가 졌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비디오를 보고 있는 박명석 감독관. 자, 보시죠. 저도 왼쪽에 보면 대행 스크린이 있습니다. 저도 보겠습니다. 저기서 태클 들어갔죠. 정준호 선수 들어갔는데 뒤집었죠. 자, 슬로비디 하지 말고 그냥 돌리라고. 정준호 선수가 태클 들어갔을 때 청코너 선수가 뒤집었죠. 자, 저것이 이 점이냐 이 점 아니냐. 박명석 감독관 비디오 분석하겠습니다.
Team Red Blue 점수에 대한 챌린지 신청 판독 결과 처음에 블루가 카운트 때 투 포인트, 마지막에는 레드가 앞목을 돌려서 투 포인트.
자, 이렇게 돼도 육 대 육 후취점으로 홍코너 정준호 선수가 일 위를 했죠. 똑같은 이 점짜리가 세 번 나왔기 때문에 정준호 선수가 후취점으로 일 위를 한 것입니다. 사십팔 킬로그램 강원체중의 홍코너.